어, 존경하는 신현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잼버리 의료 대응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이번 잼버리 행사에 대한 의료 대응 총평을 간단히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이번 잼버리 행사의 의료 대응에 대한 총평을 해주시죠.
네. 아, 예. 그 조직위원회에서 어, 요청한 대로 어, 복지부는 어, 의료진과 어, 의료기기를 파견을 했는데 이제 그 감사원 감사 결과에 나오겠지만 뭐 부족한 면이 있, 있었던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파악해 보니까요. 잼버리 초기부터 의료 수요 예측에 대한 실패가 있었더라고요. 기존 잼버리 행사를 참고하면 일일 평균 사백팔십 명 환자 진료를 예상했는데 실제로는 첫날에 사백 명, 둘째 날 구백구십이 명, 셋째 날 천사백팔십육 명 등 이후에도 구백 명 이상의 환자가 매일 쏟아졌죠. 이런 예측 실패에 대해서는 누가 책임을 져야 되나요?
예. 그것도 뭐 감사 결과에서 나오겠지만 저희 복지부는 이제 그 조직의 요청에 따라서 최대한 어, 협력하고 지원하였습니다.
두 시쯤에 한 시간 반이면 점심 충분히 먹지.
아, 그 부족한 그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수요 예측이 불, 어, 좀 부정확했던 점은 아, 다시 한번 리뷰해 봐야 된다고 생각이
두 시간 뛰나요?
그 수요 예측은 조직위가 했나요?
듭니다.
아니면 보건복지부에서 했나요?
아, 조직위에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의료인에 대한 준비도 상당히 부족했는데요.
네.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현장 의료인 투입 계획이 개영 직전에 축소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실제 계획보다 의료진이 구십일 명이 줄은 상황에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그 결과 의료 대기의 시간이나 적절한 의료 대처가 부족해서 이런 의료 대란이 더 악화된 걸로 보입니다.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장관님 사전에 파악하고 계셨나요?
예, 뭐, 어, 나름 계속 챙겼는데 그 아, 의, 의원님이 아시다시피 그 생각보다 그 기온이 많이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수요가 좀 당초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증가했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폭염에 대한 대책은 충분히 예상하고 대비할 수 있었던 건데 예상보다 기온이 많이 올라갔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지 않거든요.
예.
장관님 다시 한번 말씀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아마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아, 사전 잼버리 아시다시피 그 작년 칠월에 예정되어 있던 사전 잼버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취소를 그 조직에서 결정함에 따라 가지고 미리 점검할 기회를 갖지 못한 것도 중요한 아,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개영 직전에 의료진에 대한 투입이 축소된 거에 대해서는 복지부의 판단이었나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예. 잼버리 현장에서 이런 의료대란이 추가로 발생하자 민간 대학병원이나 의협, 약사회 등 단체들이 총동원됐는데 민간 보건의료 지원이 백육십사 명이 추후에 투입됐습니다. 근데 보면, 어, 현장에서 봉사 지원하겠다 하고 현장에 갔는데 의사회나 약사회가 처음에 봉사를 거부당했다는 겁니다.
예.
상당히 폐쇄적으로 주최 측이 운영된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이런 결정은 또 누가 한 겁니까?
음, 아무래도 거기 있는 이제 의료 원장님이나 클리닉에 또 책임지시고 있는 분들이 그 당시 처해 있는 상황과 관련해 가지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 매일 교대되시는 분보다 상시적으로 근무하시는 분들을 원했기, 우선적으로 원했기 때문에 약간의 그 저 수요와 공급 간의 미스매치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보건복지부의 문제점은 아니었던 거죠. 현장에서의 조직이나 그 현장 대응 요원들이 사실 책임지지 못하고 제대로 판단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미국 뉴욕타임스에 보도된 사례 보면 저스틴 카운텐 씨는 아들이 심한 탈수로 구토를 하고 있었지만 밤이라서 병원이 문을 닫아서 치료를 받을 수 없었다.
네.
저와 제 아내는 현 시점에서 안전하게 집에 돌아오기를 바랄 뿐이라며 한국 정부가 전 세계에게 사과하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장관님 입장은 어떠세요?
네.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때 이제 현장 의료원이 한 군데가 있고 클리닉이 다섯 군데가 있는데, 아, 그 현장 의료원이 이십사 시간, 어, 운영을 했던 걸로 알고 있고, 클리닉도 당초에는 이십사 시간이 아니었다가, 어, 개영되고 나서, 어, 의료 수요가 폭발하다 보니까 이십사 시간 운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것도 적절한 조사와, 아, 뭐, 어, 필요하다면 책임 추궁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보건복지부 차원에서의 사과는 어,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장관님?
예. 어, 저희는 뭐 그 조직위의 그거에 따라서 했는데 이제 감사 결과를 보고 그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족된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없어서 처장님과 청장님께 같이 질의하겠습니다. 어, 잼버리 과정에서 상한 달, 달걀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한 식약처장님의 입장 말씀 주시고요. 프리 잼버리 취소가 그 어제 단독에 의하면 질병청 취소 의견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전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걸로 생각이 되는데 어, 질청에서는 실제로 그런 취소의 의견을 내지 않은 건지 사실관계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개영 초기에 아, 그 대원들께 불편을 드린 사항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식약처는 대회 기간 동안에 한 건의 식중독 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질병청은 당시 그, 그 어, 코로나 방역 상황을 고려할 때 강화된 그 어, 방역 조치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조직위에 전달을 했고 취소 의견을 직접적으로 낸 적은 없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